였습니다. 땅볼 김하성 1루 환상적입니다.
야하! 경기 중에 들어.
높은 공 밀어쳤습니다.
어호!
김하성 또 한 번 낚아채면서 이렇게 세 번째 아웃카운트. 오늘도 김하성의 이어지는 호수비와 함께 3회 초 실점 없이 건너가고 있습니다. 투수 옆 지나갔는데요.
와하!
낚아챘어요. 김하성!
야!
김하성!
우와!
와, 2루 베이스에 김하성이 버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낸 세 번째 아웃카운트. 3자 범퇴 이닝으로 종료시키고 있는 김하성의 호수비였습니다.
Some kind of play from Cam.
배트를 쪼개버렸습니다.
오, 조심해야 돼요.
느린 땅볼 타구 김하성의 글러브 토스.
어허! 또 김하성 선수까지 갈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야, 글러브로 던질 수 있는 각도를 몸을 틀면서 만들었죠.
야, 좀 각도를 <laughs> 만들면서 내려오네요. 네.
박수 한번 치고.
아, 박수 기가 막히게 쳤다. 맨날 이런 거 할 때마다 긴장하면서 말하게 되는 게 인사를 해야 되나? 이게 제일 처음에 시작하기가 어려워. 실물을 먼저 보여드리고 얘기하는 게 낫겠지? 제품을 깔아야 되겠다. 김하성 선수가 2023년 골든글러브를 수상하기 전까지 썼던 주력으로 쓰던 글러브 같은 모델입니다. 이렇게 직자수로 김하성 2도자수 들어가 있고 대번 월드페가수스 로고. 이걸 무슨 웹이라고 하더라?
오가사와라.
아니야.
그래? 이치로 웹?
<laughs> 아니야. 이게 변형 오가웹이라고 해야 되나? 오가사와라 웹이라고 했는데 <laughs> 아니야 해놓고서 <laughs> 보니까 맞네. <laughs> 김하성 이름이 한 분으로 돼 있고 영어 이름도 돼 있고 실제로 수비하는 장면이 이렇게 택에 붙어 있고 사이즈는 11.8이라고 해서 설명을 들었고 글러브 박스는 없고 비닐하고 글러브 주머니. 글러브 주머니도 되게 독특하게 생겼네. 월드 페가수스 글러브 주머니에 글러브입니다. 2023년 12월 각인 들어가 있고 제조국 Made in Japan 들어가 있고요. 스페셜 오더 월드 페가수스. 솔직히 저는 글러브 가다라 패턴을 잘 몰라가지고 뭐라고 설명드리기는 어렵지만 기존 11.75, 11.8이라고 했으니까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 것 같고 포켓도 좀 깊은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새끼 쪽 가죽이 이렇게 격자로 들어가 있는 거. 이것도 와 이쁘다 생각하긴 했었는데 장인, 직인 들어가 있고요. 누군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2023년 8월에 제작이 들어가서 10월에 받기로 했던 물건이었어요. 근데 수량 자체가 많이 안 들어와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업체들도 아마 몇 개씩 안 받았을 거예요. 관심 있는 분들은 빨리 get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제품 중에서도 벌써 하나는 나갑니다. 팀원한테 얘기하니까 하나 주문해 주더라고요. 김하성 선수가 첫 번째로 골든글러브를 수상하던 그 당시에 쓰던 모델을 그대로 제작한 겁니다. 구성이한테 <laughs> 김하성 선수 사인 좀 받아달라고 <laughs> 여기다가 할까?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글러브가 되게 이쁘고 가볍게 나왔어요. 솔직히 말해서 막 가다, 패턴, 뭐 꺾어 잡는 거 이런 거는 사람 쓰기 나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전체적인 마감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고 판매가 82만원인 제품이고, 요새는 저가 제품 아니고 각 브랜드의 거의 최고 등급 모델인데 최고 등급 모델치고 마감이 안 좋은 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리뷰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언박싱 영상이었습니다. 따끈따끈하다. 김광현 글러브는 솔드 아웃 됐고 오늘 올린 따끈따끈한 월드 페가수스 글러브 상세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6장 올라가 있고, 이거는 이 글러브를 수입해준 원래 업체에서 받은 글러브 사진이에요. 여기 레전드 스포츠라고 원산지 들어가 있죠. 내야 수용, 3루 수용. 아, 티벨트에 맞네. 포지션 내야 사이즈 11.8인치. 네이버페이로 결제 시 할인이 많이 들어가네. 그래도. <laughs> 무료 배송해드리고 있어요. 많이 봐주십시오.